무릎을 저렇게.
예, 무릎으로 걸죠, 이제? 예, 조만간 이제 디딜 겁니다. 예, 디스크 환자 아닙니다. 무릎 구부림 확인하면 1초면 확인하는데 무슨 MRI 찍고 무슨 쇼를 한다는 거예요? 무슨 짓을 하는 거예요, 도대체? 뭉치가 이제 뒷다리 힘을 갖다가 엊그저께, 그저께 풀어버렸다고요?
네.
네네네.
이게 힘을 딱 뒤에를 딱
갑자기.
네.
마비된 것처럼 풀어버렸어요.
네.
아니 처음에는
네.
처음에는 약간씩 절었거든요.
쩔뚝거렸대.
한쪽 다리를, 예.
네.
그러더니
절더니 두 다리가 좀 이상하더니 자고 일어나니까 끌고 다녀요.
예. 엉덩이를 끌고 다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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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비된 것처럼. 그 동네 병원 갔어요, 그래서?
예.
네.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거기서?
그 인대가 뭐 끊어진 것 같다고.
그랬더니 아 처음에 다리 살짝 저릴 때는 그때 빨리 갔거든요.
예. 네. 네.
그랬더니 약간 인대 쪽으로 나간 것 같은데 약을 3일 먹고 나서 보자 그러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안 그러면은 큰 데로 가라고. 그래서
예.
그 다음날 이제
3일치를 받아왔는데 하루 먹이고 그
음. 음.
안 되겠더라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두 다리를 끌고 다니잖아요, 어제.
예. 아, 어제.
예, 그래서 다시 전화를 했어요.
아.
그랬더니 빨리 데려와 보래요.
예. 예.
그래서 갔더니 아, 그 이상하다고 그렇게 심할 것 같진 않은데 두 다리를 끌고 다니지 큰 병원을 가보라고 그래갖고 조금 큰 데로 갔어요.
예. 예. 음. 네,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엑스레이하고 다 찍고 거기서 보던 상태를 보더니 뭐 뼈나 이런 데는 별 이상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증상은 저기 디스크 증상이라고.
예. 예. 예.
그러면서 여기 MRI가 없으니까 소개해준다고 MRI 큰 병원에 예약을 해놨어요, 사실 오늘.
예. 예. 아, MRI를.
근데 그게 열려고 오지 내가.
예, 예, 예. 저녁에 아, 이제 얘네 아빠가 이제 금전적으로 너무 부담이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고 인터넷에 막 찾는데 선생님 유튜브가 딱 뜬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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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스크 사기라고?
영상이, 영상이.
네.
그래갖고 이 사람 보고, 야, 빨리 와서 이거 좀 봐보라 그래서 보고,
네. 예. 예.
그러고 오게 된 거지 뭐.
예.
우리 그러면 여기를 한번 가보자 그러고서는.
전.
아.
그 예약이 너무 힘들었어 그날.
예.
아유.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예약하는데 한 30분 이상 걸려.
아, 죄송합니다.
이게 느려요.
예, 제가 그러니까 전화 상담도 안 하고 예약은 네이버 예약으로만 받기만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뇌랑 척수신경, 척추뼈 안에 있는 신경은 전기선에 해당하는 거죠.
네. 네네.
뇌는 두꺼비집에 해당하는 거고 전기적 신호가 뇌에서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
맞아요.
맞죠? 두꺼비집에서 전선을 타가지고 이렇게 이게 척추선에 이렇게 여기 있는 거예요.
네.
만약 여기 척추신경 문제, 뇌 척추신경 문제라고 한다면 척추 라인의 통증이 상식적으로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있어요.
있어야 된다.
네.
근데 없어. 없죠.
네.
그러니까는 척추신경 문제다, 아니다?
아니죠.
아니지.
척추신경 문제가 아니니까 디스크다, 아니다?
아니.
아니다. 그러면 이게 원인이 어디 있는 거냐 참 궁금하죠?
네.
예, 이게 뒷다리 힘을 풀어버린 강아지의 99.99%는 디스크 척추신경 문제가 아닙니다. 왜? 척추 라인에 통증이 없고 통증이 있다 한들 뒷다리 무릎이 뒷다리 무릎이 이렇게 쉽게 구부러지죠. 이렇게 쉽게 구부러지죠.
네.
반대쪽 다리도 이렇게 쉽게 구부러지죠.
네.
구부러진다는 건 척추신경 손상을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 척추신경이 뭐 여기서 디스크가 눌렀건, 여기에 척수에 뭐 종양이 있건, 뼈에 척추뼈 주위에 종양이 있건, 그러면 이게 눌리겠죠.
네.
뭐 척수 공동증이다, 색정증이다 그러면 눌리겠죠. 척추신경을. 그럼 전기적 흐름이 원활하지 않겠죠.
네.
그러면 전기가 안 오니까 뒷다리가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진다? 안 구부러지는 거예요. 구부러진다는 거는 여기 척추 라인에 통증이 극심한 게 있다 하더라도 무릎이 구부러진다는 거는 척추신경 손상이 아닌 거예요.
맞지.
2주 전에는 오셨을 때는 이게 이렇게 서지를 못했잖아요.
오, 못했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서잖아요. 다리를 이렇게. 그쵸? 서잖아요. 제가 이렇게 서잖아요. 서죠?
조금 힘 들어가요.
예, 힘 들어가잖아요.
네.
이게 믿어지십니까? 입원도 안 했어요. 약만 먹였어요? 일주일 동안 반응이 없었다면서요.
네.
일주일 넘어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밥도 먹었다면서요.
네. 밥도 지금 막 밥 먹으려고
맨 처음엔 밥도 안 먹었다며, 일주일 동안. 그러니까 예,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떠먹여 줘도 안 먹어요.
한약이. 예. 그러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낫는 거예요. 변비, 약간 변비기 똥 쌀 때 힘들어하는 거.
아, 잘 싸요.
맨 처음엔 그때 좀 힘들어했다 그랬잖아요.
아유, 그때는 잘 못 쌌어요.
힘들어했죠.
네.
근데 제가 이 약 먹으면서 변 보기 편해질 거라고 말씀드렸죠.
네네네네.
그러면서 걸음걸이가 비례해서 좋아졌을 거예요.
네.
오늘도 이렇게 지어드릴 거예요.
아,
변 보는 게 안 좋아지면 또 막히면 또 이렇게 될 거예요.
음.